Partner Tech TV 장기윤입니다. 자, 오늘은요, 카탈리스트의 새로운 플랫폼이 2960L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2960L 소개를 위해서 파트너팀의 안종원 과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굉장히 요즘 주목받고 있는 2960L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간략하게 이게 어떤 장비인지, 어떤 history를 가지고 있는지 쭉 한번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여러분들 잘 아시는 2960X나 XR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 텐데 그 X나 XR이 2013년도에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2013년도 이제 3년이 지났잖아요. 요번에 새롭게 이제, 네, 그렇죠.
벌써 3년이. <laughs> 예.
벌써 3년입니다. 새로운 알파벳인 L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2960L 플랫폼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자, 이 L이라는 게 참 저희가 왜 L이 붙었을까?
네. 네.
이게 명확하지 않지만 일단 저희가 가격이 저렴해서 혹시 <laughs> lowest냐, 아니면 light에서 L이 붙었냐 이런데 쉽게 그냥 light나 lowest로 그냥 L, 2960L 새로운 플랫폼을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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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뜻의 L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기존에 이제 저희 X나 XR 많이 사용을 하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저희 command line interface, 즉 CLI 화면을 통한 그런 전통적인 구성 방식을 따랐다고 하면요.
네.
2960L은 이제 IT, 중소규모급의 이제 IT 관리자로 하여금 보다 손쉽게 굳이 command line을 통한 방식이 아닌 보다 이제 편안한 그런 구성을 저희가 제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switch를 출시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는 GUI를 통해서 굉장히 손쉽게 설정이 가능하다는 게 좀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네네.
새로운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2960L을 보면요, 새로운 플랫폼이다 보니까 기존의 카탈리스트 제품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저희가 또 궁금한데요. 저희가 PPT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같이 PPT 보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2960L, 2960 switch의 이제 포트폴리오인데요. 왼쪽은 이제 플러스 제품, Fast Ethernet으로 이제 그 모든 포트가 구성되어진 이제 플러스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오른쪽에는 기존의 X나 XR, 기가빗 이더넷 기반의 이제 switch가 있는데, 요번에 이제 2960 추가된 2960L switch는 중간에 이제 기가빗 이더넷으로 이제 포트가 구성되어진 이제 switch로 positioning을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군요.
네네. 2960L switch의 이제 피처 별로 이제 비교를 하실 것 같으면은 2960L은 2960X의 NetLite 모델의 positioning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만 2960X나 XR에서 제공을 했던 예를 들어 stacking이라든가 아니면은 dual power supply와 같은 일부 몇몇 advanced한 기능들을 뺀 light한 XR, 뭐 X 시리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네.
모든 포트에서 일단 기가빗을 제공하니까 플러스로 구매하셨던 파트너분이나 고객분들이 많이 이제 2960L로 많이 구매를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자, 그 외에도 저희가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같이 마찬가지로 특징 PPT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같이 보면서 특징들에서 하나씩 좀 보도록 할까요?
네. 2960L의 이제 전면부 사진을 이제 보고 계신데요. 뭐 네트워킹에 관한 기술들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가장 큰 특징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2960L은 일단은 fanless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즉 방열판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따라서 이제 무소음 환경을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음이 없다.
네, 조용합니다.
조용하니까 그냥 여기저기 막 사용해도 되겠네요.
네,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PoE 면으로 봤을 때는 이제 Persistent PoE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 말은 2960L switch에 이제 예를 들어서 OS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단말들에 대한 PoE 공급이 중단되지가 않고 계속 이제 전원이 이제 공급이 된다라는 거죠.
좋습니다.
네,
카메라 같은 경우라든가 AP 같은 경우에나 이렇게 껐다 켜지지 않고 그냥 쭉 계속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꺼지지 않고 계속 제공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2960L은 uplink가 10G가 아니고요. 모든 포트가 1G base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1G uplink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웹 UI를 제공을 하는 겁니다. 아까 이제 IT 관리자로 하여금 손쉽게 이제 구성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네. 네.
IP타임과 같은 그런 무선 공유기, 가정용 무선 공유기와 같은 방식으로 switch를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또 이제 가장 왼쪽에 이제 눈여겨봐야 될 기능 중에 하나가 뭐 블루투스 콘솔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네.
이제 OTA 그 Over the Air 이제 OTA 기능을 통해서 이제 무선 콘솔 작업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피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무척 기대가 되는 기능이네요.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소음도 없고 그다음에 PoE도 제공이 되고 게다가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이런 좋은 제품 포트폴리오가 좀 궁금한데요.
네.
포트폴리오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지금 이제 2960L은 크게 이제 두 가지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 PoE가 되느냐, PoE가 되지 않느냐. 각 그룹에 이제 네 가지의 이제 모델이 포지셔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네 가지는 포트 수로 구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가장 낮은 포트는 이제 8포트, 그 다음에 이제 16포트, 그 다음에 다들 잘 알고 계신 24포트와 48포트 이렇게 이제 네 가지 해서 총 8가지의 제품이 포트폴리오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쭉 포트폴리오가 준비되어 있군요.
네.
자, 그러면 앞으로 L 시리즈를 사용하셔야 되는 고객분들, 혹은 파트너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migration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Migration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요즘은 저희 enterprise 뭐 여러 아키텍처에서 이제 bandwidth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Fast Ethernet이 아닌 기본적인 이제 기가빗으로 이제 migration을 시키면 좋으실 것 같고요. 2960P나 이제 C 모델은 2960L로 이제 주력으로 드라이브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 X 시리즈가 있잖아요. X의 이제 NetLite 모델에 2960L이 positioning이 되어 있는데 NetLite의 이제 기가급 switch를 뭐 드라이브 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는 2960L로 드라이브를 하시면 되고, 다만 지금 고객께서 이미 2960X의 뭐 NetLite 모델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 그 다른 솔루션들이 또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솔루션들과 연계를 시켜서 보다 이제 좋은 기능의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2960X를 통해서 upselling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2960L의 안종훈 과장님이 소개를 쭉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뒤에서 저희가 2960L 얼마나 쉽게 GUI를 통해서 설정이 가능한지 같이 지켜볼 텐데요. 뒤에 또 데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